안녕하세요. 오늘의 테슬라 뉴스입니다. 자, 테슬라가 드디어 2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자, 이번 분기는 정말 모두가 망할 거라고 예상을 많이 했는데요. 언론은 연일 판매 급감, 또 정치 논란, 중국발 위기라는 단어를 쏟아냈었고, 이 실제 결과는 예상과 달랐던 것 같습니다. 자, 테슬라는 오늘 38만 4,122대를 인도하며 놀랍게도 월가의 예상치와 거의 비슷한 숫자를 발표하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이 숫자 하나가 시장의 분위기를 완전히 뒤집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 중요한 건 숫자 이상의 그 흐름이라고 생각하는데 이제부터 그 이야기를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럼 출발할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번 분기 실적부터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테슬라는 2025년 2분기 동안 총 41만 244대를 생산했고 그중 38만 4,122대가 고객에게 인도되었습니다. 테슬라에서는 월가의 애널리스트 29명이 예상한 평균 인도량을 38만 5,086대로 잡고 있고 이 예상과 비교한다면 오차 범위 안에 불과 0.25%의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테슬라의 이번 발표는 월가의 예상과 거의 비슷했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장의 반응은 어떤지가 궁금한데요. 주가는 하루 만에 4.97%가 급등했고 315.65로 마무리했습니다. 자, 그리고 캐시우드의 ARK는 이럴 줄 알았다는 듯 2분기 테슬라의 인도량이 나오기 전 4만 3천 주를 넘게 매수를 했었기 때문에 이 테슬라의 이번 2분기 인도량 발표에 대한 예상이 있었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자, 여기서 재미있는 포인트 하나는 테슬라 예측으로 유명했던 분석가들조차 완전히 빗나갔다는 것인데, 이 X에서 테슬라의 인도량을 맞추는 것으로 유명한 트로이 테슬라이크는 이번 분기를 무려 35만 6천 대로 예측했는데 이 실제보다 무려 2만 8천 대 이상 큰 차이가 났고요. 다른 인도량 예측하시는 분도 34만 5천 대 정도로 굉장히 보수적이고 또 부정적인 숫자를 예측했지만 그 차이는 굉장히 심각하게 났습니다. 자, 결국 이번 실적은 모두가 걱정하던 것보다 훨씬 강한 반전을 보여준 셈인데 예상 밖의 결과가 시장에 던져지는 메시지는 꽤 강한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실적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미국 언론과 국내 언론은 전혀 다른 시선으로 보도하고 있는데요. 이 파이낸셜 타임스의 헤드라인은 테슬라 두 분기 연속 인도량 실패라고 말하고 있고, 심지어 CNBC에서는 테슬라의 차량 인도량이 14%나 감소했다며 전년 대비 2년 연속 감소세를 기록하고 있다고 부정적으로만 이야기합니다. 자, 일론 머스크의 정치적 발언이 불매운동을 불렀다고 말하고 있지만 실제로 테슬라의 2분기 인도량 발표는 월가의 예측과 거의 정확하게 나왔으며 이 테슬라가 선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언론에서는 정말 안 좋은 점만 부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매체는 아예 이렇게까지 말하고 있는데요. 테슬라의 캐나다 판매량이 0에 수렴하고 있다고 말하며 검증되지 않은 트로이 테슬라이크의 발언까지도 인용하면서 테슬라를 부정적으로 말합니다. 자, 공신력이 있는 기관도 아닌 이야기를 마치 테슬라가 종말을 맞이하고 있는 시나리오로 가고 있는 마냥 그런 분위기를 만들고 있는 것인데, 자, 그렇다면 왜 이런 왜곡 보도가 나오게 되는지가 궁금합니다. 자, 이건 단순히 실적 해석의 문제가 아니라 의도적으로 위기의 프레임을 어쩌면 씌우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시도로 생각되고요. 그 프레임 안에서는 어떤 긍정적인 수치도 부정적으로 포장되곤 합니다. 자, 하지만 시장은 정말 정확한 숫자를 보고 있고 이번 분기 그 숫자는 정확하게 테슬라의 반전을 말하고 있으며 주가는 현재 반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번 반전의 중심에는 단연 중국이 있고요. 테슬라는 2025년 6월 한 달 동안 71,599대를 판매했습니다. 자, 작년 6월과 비교하면 0.83%의 소폭 상승된 수치이고 5월보다는 무려 16.1%가 증가된 수치입니다. 자, 단순히 잘 팔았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이 수치는 지난 8개월 연속 이어졌던 중국 내 판매 감소의 흐름을 끊어낸 첫 번째 반등으로 해석할 수 있고, 이 그래프를 보면 알겠지만 2024년 10월부터 2025년 5월까지는 전년 대비 매달 하락세가 이어졌고 특히 올해 1월은 거의 바닥을 찍었습니다. 자, 그런데 6월 드디어 그 흐름이 바뀌기 시작한 것이고 테슬라의 중국 법인은 2분기 전체로는 19만 1,720대를 판매했다고 발표했으며 비록 작년보다는 6.8% 줄어든 수치이긴 하지만 1분기보다는 11% 증가한 모습입니다. 자, 이 말은 즉 급락은 멈췄고 이제 회복세로 전환 중이라고 해석할 수 있고요. 이게 현재 시장이 해석하고 있는 핵심이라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중국뿐만 아니라 스페인에서도 판매량이 전년 대비 60% 이상 폭등했다라는 발표를 확인할 수 있고 유럽 전체적으로도 분위기가 바뀌고 있습니다. 자, 이런 흐름의 배경엔 신형 모델 Y 리프레시의 출시와 또 대기 수요의 폭발이 있는데 이 기다리던 소비자들이 다시 구매로 돌아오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이번 2분기의 핵심은 단순히 예상보다 실적이 덜 나쁘다의 수준이 아니라 이 테슬라에 대한 수요가 되살아나고 있다는 흐름의 그 전환점을 우리는 지금 실제 데이터에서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진짜 중요한 이야기를 이제부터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분기 실적은 물론 놀라운 반전이 있었지만 사실 더 중요한 것은 그 다음입니다. 자, 이 차들이 앞으로 어떤 역할을 하게 될 것인가? 그게 바로 로보택시 그리고 완전 자율주행이라고 생각하는데 CNBC에 출연한 짐 먼스터는 심지어 테슬라의 차량 판매가 늘지 않아도 괜찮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자율주행이 바로 그 진짜 게임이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고요. 심지어 댄 아이브스는 더 직설적으로 AI 시대의 몸은 바로 테슬라라고 말하고 움직이는 물리적 인공지능, 그걸 누가 먼저 현실화하느냐, 바로 이것이 핵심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두 사람은 월가에서 테슬라를 가장 깊이 분석해온 인물이고 공통적으로 판매보다 로보택시가 핵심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그 이야기를 한번 직접 들어보려고 하고요. 이 영상을 보기 전 잠깐 광고를 보고 짐 머스터와 댄 아이브스의 인터뷰 영상 바로 이어집니다. 그럼 잠깐 광고 보고 올게요. 퇴근 후 맥주를 한잔하며 넷플릭스를 켰는데 보고 싶던 영화가 나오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분명 미국에서는 인기 있는 콘텐츠인데 한국에서는 제한된 상태. 그때 바로 인터넷도 국경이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자, 하지만 서프샤크는 클릭 한 번으로 나의 위치를 원하는 나라로 바꿀 수 있고 어디에 있든 내가 보고 싶은 콘텐츠를 마음껏 즐길 수 있게 도와줍니다. 자, 그리고 단지 콘텐츠뿐만 아니라 카페에서 공공 와이파이를 사용할 때도 내 정보가 노출되지 않도록 암호화해주고 있고 하나의 계정으로 여러 기기에서 가족과 함께 쓸 수 있는 편리함도 있습니다. 자, 처음에 서프샤크를 사용하는 것이 낯설게 느껴졌지만 지금은 넷플릭스를 보거나 공공 와이파이를 사용할 때 자연스럽게 켜두고 있고 일상에서 꼭 필요한 도구가 되었습니다. 서프샤크에서는 오늘의 테슬라 뉴스 구독자를 위한 특별한 혜택도 준비했는데요. 이 쿠폰 코드 테슬라 뉴스를 입력하면 4개월이 추가로 제공되고 surfshark.com 테슬라 뉴스에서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30일 내 환불도 가능하니 부담 없이 체험해 보시길 바라고요. 오늘의 테슬라 뉴스 구독자 여러분에게 인터넷의 자유와 보안을 한 번에 경험할 수 있는 서프샤크를 꼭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보조금이 단기적으로 폐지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테슬라의 사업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Business in the meantime.
Okay.
이건 이미 예상했던 일이에요.
That was anticipated.
하지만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자율주행에 대한 초점이죠.
Bigger focus here is, I mean, when I look at 80% of the future value is ultimately going to be about autonomy.
제 생각엔 미래 가치의 90%는 결국 자율주행 로봇에 달려있다고 봐요. 그게 바로 미래입니다. 트럼프가 들어오면서 목표는 자율주행 로드맵을 빠르게 추진하는 거였어요.
When Trump came in, the goal was that this is going to be a fast track.
연방 차원에서 정책적으로 말이죠.
So I think part of the reason stock is down yesterday is is that does that I but the last thing as a Tesla shareholder or Tesla bull that you want to see is Musk just pushing himself more and more into theater.
그래서 어제 주가가 하락한 이유는 그 우려 때문이에요. 즉, 이 상황이 여전히 안정적일까 하는 거죠. 전 안정될 거라고 믿지만 테슬라 주주나 낙관론자로서 원치 않는 건 머스크가 점점 더 정치 무대에 깊이 관여하는 모습이에요. 테슬라 입장에선 그게 전혀 도움이 안 되거든요.
로보택시 프로그램을 본격화하기 위해 단기적으로 테슬라에 유리한 규제 프레임워크를 기대했던 게 후퇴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Yeah, look, it all down to like China knows, look, this is an arms race.
좋은 질문이에요. 결국 중요한 건 중국과의 경쟁이에요. 이건 일종의 기술 전쟁이거든요.
Trump knows Waymo is obviously so, but still 5 cities, expensive cars.
트럼프는 웨이모를 알고 있죠. 분명 성공적이었지만 아직 5개 도시에서만 운영되고 차량도 매우 비싸요.
Horse in the race is going to scale with China.
중국과 경쟁에서 규모를 키울 수 있는 건 테슬라예요.
So it comes down to does U.S.
결국 미중 경쟁에서 테슬라는 엔비디아처럼 중요한 패 중 하나예요.
China battle just so I do the U.S.
그래서 저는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자율주행 정책이 계속 빠르게 추진될 거라고 믿어요.
continue to see this fast track back and forth that we're seeing is a sense, right?
지금은 마치 중학생들 싸움 같은 상황이죠.
They went from BFFs now sort of enemies, but I view this as something that for Tesla.
절친이었다가 갑자기 적이 된 것처럼요. 하지만 테슬라 입장에선 단기적인 불확실성이 곧 해소될 거로 봐요.
투자자들 사이에서 반발이 더 커지고 있나요? 테슬라는 믿음으로 투자받는 주식인데 차량 인도 소식이 나와도 당신의 눈엔 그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만약 이게 정말 로보택시 이야기라면 언제쯤 사람들이 올해 들어 25%나 하락한 상황에 대해 불만을 터뜨릴까요?
게다가 이 산업 자체가 구조적인 도전에 직면해 있고 정치적 논란과 잠재적 역풍도 많잖아요.
맞아요. 최근 몇 년간 실제 사업 실적, 특히 차량 인도에 비해 투자자 심리가 이렇게 부정적이었던 적은 없었어요. 오늘 아침 발표될 인도 실적도 꽤 약할 거예요. 하지만 결국 핵심은 로보택시가 제대로 규모를 갖추느냐예요. 저는 내년에 25개 도시로 확장될 거라고 믿어요. 오스틴 내에서 geofencing과 시작하고 점점 더 많은 도시로 확장될 거예요. 그러면 투자자들은 좋아, 이건 AI 플레이어라고 할 거예요. 물리적 AI를 생각했을 때 엔비디아와 테슬라가 가장 순수한 AI 플레이죠. 하지만 그걸 증명해야 해요. 지금 애플과 테슬라는 최고에서 밀려나 벌칙 구역에 갇혀 있는 셈이에요. 빅테크 7개 기업을 봐도 한쪽엔 AI의 대부 젠슨 황, 레드먼드의 나델라, 메타의 저커버그가 있고요. 지금 애플과 테슬라는 벌칙 구역에 갇혀 있습니다.
아까 카우마 말씀하신 걸로 돌아가서 머스크와 트럼프가 서로 필요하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머스크가 트럼프를 훨씬 더 필요로 하는 거 아닌가요?
당연하죠. 그건 이미 우리가 이야기했던 거예요.
그럼 왜 계속 트럼프를 자극하는 걸까요?
물론이죠. 그건 절대 보고 싶지 않은 행동이에요. 그런 행동이 테슬라에 좋을 게 없어요. 그래서 머스크가 그렇게 할 때마다 트럼프가 반격하는 악순환이 생기는 거예요. 그건 정말 원치 않는 상황이죠. 우리가 방송에서 많이 이야기했듯이 트럼프 행정부가 독자적인 행보를 보이면서 머스크가 도지에서 물러났잖아요. 그런데도 머스크가 계속 자극적인 발언을 하는 건 정말 보고 싶지 않습니다.
딥워터 자산운용의 짐 먼스터와 빅테크놀로지 알렉스가 함께합니다.
Technologies, Alex is a CNBC contributor.
알렉스는 CNBC 기고자이기도 하죠. 두 분 모두 모시게 되어 기쁩니다. 당신은 이 상황이 80% 확률로 진정되고 휴전이 이루어질 거라고 했습니다. 처음엔 저도 그렇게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또다시 이런 상황이 됐네요. 어떤 이유로 그렇게 보시나요?
두 사람 모두 잃을 게 많다고 생각합니다. 트럼프가 아마 약간 우위에 있겠지만 둘 다 손실을 감수해야 할 상황이죠. 그래서 결국 이성적인 판단이 작용할 거라고 봅니다. 이 갈등이 진정되든 안 되든 테슬라 투자자들에게 중요한 건 자율주행 기술과 사업 진행 상황이 비록 초기 단계이긴 하지만 대통령과 일론 간의 주간 갈등보다 훨씬 더 큰 그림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시장 반응은 이해하지만 결국엔 냉정한 판단이 승리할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만약 그렇지 않더라도 자율주행은 어쨌든 다가올 겁니다.
판매는 전혀 회복되지 않고 있는데 회사의 미래 성장 동력은 자율주행이라고 말만 하나요?
그래도 결국 판매는 회복되어야 합니다. 자율주행을 확산시키려면 차량 판매가 필요하니까요. 하지만 결국 일론이 정치적 논쟁에서 한 발 물러선다면 브랜드 이미지도 개선될 겁니다. 결국 중요한 건 저 같은 사람들이 이 회사들의 세부 사항과 자율주행 기술의 진전에 집착한다는 점입니다. 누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모든 디테일을 파고들죠. 하지만 너무 가까이서 보면 큰 그림을 놓치기 쉽습니다. 큰 그림은 자율주행에서 무언가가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테슬라는 그 분야에서 선두를 달리는 두 회사 중 하나이고 결국 이는 물리적 AI의 가장 명백한 사례가 될 것입니다. 이는 미국 전체의 중요한 일입니다.
정부나 트럼프는 자율주행 차량이 중국이나 유럽에서 활보하고 미국에서만 금지되길 원치 않습니다. 자율주행이 가져올 이익을 놓치고 싶지 않을 겁니다. 결국 판매량이 개선돼야 하는 건 맞는 말이지만 일론이 말했듯이 이 모든 건 자율주행에 관한 것이고 백악관도 자율주행을 막고 싶지 않을 겁니다.
자, 이제 영상을 다 봤는데 이 영상의 핵심은 바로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차를 많이 팔았느냐보다 그 차들이 앞으로 무엇을 하게 될 것인가, 바로 그 비전이 이 시장의 방향을 바꾸는 것인데요. 판매는 지금보다 더 회복될 수도 있고 잠시 주춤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테슬라의 로보택시 전략 그 진전만큼은 조용히 그리고 분명하게 전진하고 있는 게 사실이고요. 그리고 이번 분기의 실적은 그냥 숫자 하나를 맞췄다는 차원이 아니라 AI 기반 물리적 인공지능의 대전환, 그 서막을 알리고 있는 첫 번째 분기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월가는 이미 그것을 반응하고 있고 우리도 그 흐름을 놓치지 말아야 할 것 같은데요. 자, 여기에 일론 머스크와 도널드 트럼프 서로 공격을 주고받고 있던 두 사람이 최근에 다시 화해의 시그널을 보이고 있는데 과연 이 둘은 자율주행과 EV 산업의 미래를 위해 다시 손을 잡을 수 있을지가 궁금해지는데 이 다음 장에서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 분기에 실적 못지않게 테슬라를 흔든 변수 하나는 바로 일론 머스크와 도널드 트럼프의 충돌입니다. 이 서로를 공개 저격하면서 정치적 갈등이 극대화되자 시장에서는 이제 테슬라와 공화당이 완전히 멀어졌냐라는 해석까지도 나왔는데 최근 일론 머스크의 움직임을 보게 된다면 그 분위기가 조금 달라지고 있습니다. 자, 며칠 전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의 외교 정책을 언급하면서 이 공은 인정할 줄 알아야 한다라는 메시지를 남겼는데요. 이 겉으로는 한 발 물러서고 속으로는 화해의 신호를 슬쩍 던진 셈으로 읽을 수 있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는 갑자기 이렇게 태도를 바꾼 이유가 궁금해지는데 그 이유는 생각보다 단순하면서도 조금 복잡합니다. 바로 서로에게 잃을 게 너무 많기 때문인데요. 이 테슬라는 로보택시를 전국으로 확대하려면 연방정부의 자율주행 규제 정비가 필요하고 그 결정은 트럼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자, 반대로 트럼프도 미국의 기술 리더십을 강조하면서 AI와 자율주행, 우주산업을 선도하는 테슬라를 등돌림 파트너로 두기는 상당히 어려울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 여기에 어제 방송에서 캐시우드의 분석도 다루었었는데요. CNBC에 출연한 캐시우드는 이 둘의 갈등이 연출된 것처럼 보인다라는 음모론을 던졌고 트럼프가 중국을 견제하려고 할 때 테슬라 상하이 공장이 레버리지로 활용됐고 지금 벌어지는 충돌도 마찬가지일 수 있다는 의견을 던진 적이 있습니다. 즉 둘 사이의 거리두기와 갈등은 진짜보다는 전략일 수도 있고 결국 다시 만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로 귀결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다음날 일론 머스크는 실제로 트럼프를 향해 긍정적인 메시지를 보냈는데요. 이건 정말 우연일지 아니면 정치와 산업이 하나로 얽힌 계산된 장면일지가 궁금해집니다. 자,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로보택시의 미래는 단지 기술이 아니라 정치와도 직결되어 있다는 점이고 일론 머스크는 그 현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최근 CNBC에서는 애플과 테슬라는 지금 페널티 박스에 들어가고 있고 시장으로부터 잠시 외면받고 검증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되는데요. 하지만 이것은 일시적인 것이고 결국 중요한 것은 증명이라고 댄 아이브스는 말합니다. 자, 그 말대로 테슬라는 조용히 다음 증거를 준비하고 있고 로보택시는 이미 오스틴에서 운영을 시작하고 있고 올해 안 미국 내 수십 개 도시로 앞으로 점차 확대될 계획입니다. 자, 지금은 그저 수치 하나의 도시 하나로 보일지 몰라도 앞으로 5개 또는 30개의 도시로 늘어나는 순간부터 시장의 분위기는 완전 달라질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이것은 단순한 제품이 아니라 새로운 수익의 모델이고 전 산업 구조를 바꾸게 되는 굉장한 기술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봤던 건 단지 38만 대가 팔렸다라는 숫자가 아니고요. 이건 예상과 다른 흐름, 그리고 그 흐름 속에서 테슬라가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시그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몇 대 팔았는가 보다 중요한 건 이제 그 차들이 무엇을 하게 될 것인가이고, 자율주행과 로보택시 그리고 AI로 연결된 새로운 산업의 지형도까지 생각하면 그 모든 변화의 중심에 테슬라는 여전히 그리고 조용히 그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자, 2025년 하반기 우리는 어쩌면 지금보다 훨씬 더 강력한 다음 테슬라를 마주하게 될지도 모르겠고요. 그 시작은 로보택시가 시작되는 바로 지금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오늘의 테슬라 뉴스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의 테슬라 뉴스는 새로운 소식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